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을 적신 가을비는 현재 대부분 잦아들었는데요. 다만 오전까지는 산발적인 빗방울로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 한때는 내륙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으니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햇살 보기 힘든 하루가 이어지면서 체감상 종일 선선하니까요. 주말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전국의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높게 오르겠지만 흐리고 햇볕이 강하지 않아서 체감상 종일 선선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차츰 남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겠습니다. 따라서 밤사이 전국 곳곳에 내렸던 비는 아침에 대부분 잦아들겠는데요. 다만 오후 한때 내륙 곳곳에는 다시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주말 나들이를 계획하신다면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공기도 깨끗한 데다 선선하고 또 비 소식도 없어서 가을 나들이 하시기 아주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제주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이 다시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로 인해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을 수 있습니다. 주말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